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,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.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. 갈보리 십자가에서 보여주셨던 그 하나님의 참 사랑, 아무 조건 없이 이유 없이 아무런 대가 없이 흘려보내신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겸손히 무릎 꿇는 시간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삶에 마주하는 어려움들, 고난들, 역경들 속에서도 오직 십자가 바라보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, 십자가의 사랑, 그 십자가의 능력이 흘러가게 하시고 드러나게 하시고 살아 넘쳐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